1년 365일 중 322일을 출장으로 보내는 남자가 있다. 그는 곧 대망의 1000만 마일리지 달성을 눈앞에 두고 있다. 그동안 그가 돌아다닌 거리를 모두 합치면 지구에서 달을 잇고도 남는다는 이 남자. 이 남자의 직업은 사람들을 해고하는 일이다. 그렇다. 그는 해고 통지 전문가다. 다소 낯선 직업을 갖고 있는 이 남자가 하는 일은 회사를 대신해 드넓은 미 전역에 흩어진 개별 사업장들을 일일이 방문해 당사자에게 해고 사실을 알리는 것이다. 아무튼 해고를 통보받는 입장에서 보면 그의 출현은 저승사자를 만나는 것이나 다름없다. 아무튼 직업상 땅에 발붙이고 있을 때보다 비행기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많은 이 남자의 삶은 자연스레 여행자의 삶으로 최적화되었다. 그에게 집은 머무는 곳이 아니라 잠시 들러가는 곳이라 당연히 사람의 온기라고는 느껴지지 않는다. 대신 이 남자의 주특기는 여행 가방 꾸리기다. 필요한 것과 필요하지 않은 것을 정확히 구별해내고 불필요한 것들은 과감히 버릴 줄 아는 건 그가 머물러 사는 사람들에 비해 확실히 우월한 부분이다. 그는 이 장점을 십분 발휘해 대규모 강연회를 통해 만나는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말하고는 한다.
당신은 삶의 무게를 알고 있습니까? 삶을 배낭에 넣는 짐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당신의 배낭 안에 든 것이 많을수록 당신의 삶은 무거워지겠죠? 특히, 특히 사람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그게 가장 무거울 겁니다. 자, 삶은 여행입니다. 그러니 이제 배낭 안에 든 것을 모두 꺼내버리십시오. 정말, 정말, 정말 상쾌하지 않나요?
사람과의 관계가 가장 무거운 짐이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아는 이 남자는 당연히 독신을 유지하고 있다.
배낭을 비운 이유가 사람들이 싫어서야, 아니면 사람들에 딸린 짐이 싫어서야?
인생이란 게 그렇다. 살다 보면 바로 어제까지 굳게 지켜온 소신을 오늘은 버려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언젠가는 오고야 만다. 이 남자에게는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이다. 그는 사랑에 빠졌다. 그의 신념과 말대로라면 사랑 따위는 굳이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짐에 속하는데도 말이다. 남자는 마침내 결심한 듯 싶다. 남들에게는 그토록 버리라고 했던 그 짐을 기꺼이 질 결심 말이다. 하지만 그는 모르고 있다. 잠시 후 벌어질 황당한 상황을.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말라고 한 건 삶은 항상 우리를 속일 준비를 하고 있다는 시인의 경고가 아니었을까. 하지만 그럼에도 우린 살면서 속고 또 속는다. 왜냐하면 마음은 미래에 살고 현재는 슬픔뿐이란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다.